내 라부부야.
어머나 세상에. 뭘 달았어? 와, 되게 부드럽다.
그지? 향수도 뿌렸어.
음, 귀여워. 그래도 약간 뜨고 있지 않아?
어.
와, 되게 층고 높다, 여기.
어. 맛있겠다.
이게 그린 샐러드. 이게 크림이 뭐라. 너무 맛있겠다.
와.
레고가. 아, 맛있겠다. 이거 약간 다음에도 먹고 싶어.
응, 나도. 그 정도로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꽃까지 올려놨어.
완전 한 입에 딱 맞는 그거야.
음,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그지?
응. 얘도 맛있겠지 뭐. 얘. 오, 거리 예쁜데? 멍멍이 예쁘고. 날씨가 좋아져서 너무 좋다.
음, 음.
벚꽃 봐. 너무 예쁘다. 잘 그려놨다. 스탠리 파크부터 캐나다 플레이스.
핫도그, 자파도그.
이게 옛날에 아빠가 좋아하던 사이즈 걸랑. 귀여워. 뭐야, 근데 왜 이쁘냐? 이렇게 귀여운 옷 처음 봐. 공항에서 입으면 완전
어때? 이거?
아, 귀여워. 너무 냄새 좋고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 와, 냄새 좋아. 이런 거 더 많아. 너무 예쁘지, 색깔. 안녕. 근데 네가 고른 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노트북에 붙이면 진짜 예쁘겠다.
괜찮아?
But step one is standing up. Nation of a skateboard trophy.
못 찾을 뻔했네. 숨어 있을 줄이야. 이거 되게 우와, 빵 너무 예쁘다, 인유야. 어머, 저 길쭉한 거 뭐야?
저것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이게 단 거지? 너무 예쁘다.
커피 나오면 다시 먹자.
그러자. 밤에는 진짜 예쁘겠다.
응.
아메리 예쁘다, 유영아. 일단 한 잔 해보자.
와, 마차도 너무 예쁘다.
어, 와, 진짜 맛있다.
부드러워서 놀랐어.
아, 진짜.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잘했다.
우와. 그 안에는 그냥 페스츄리야.
아, 그래.
근데 너무 예쁘다.
우와, 필링이 안에 막 나온다. 음, 단 게 필요했어. 너무 맛있다.
나도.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재밌었다. 나 좀 찍어줘 볼래? 내가 매볼게. 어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맞지? 어, 이쁜 것 같아.
이거 사주자.
그럴까? 룰루가 편하고 예쁘지 뭐.
괜찮네.
오랜만에 초. 짠! 잘 먹겠습니다. 음, 완전 보글보글. 안주는 진짜 완벽하다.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우리 집에 자주 오면 이런 거 해줄 수 있어요.
<laughs> 꼭 치네.
<laughs>
다, 다 도와주세요.
저
아이, 그럼.
<laughs>
당연하지. 우리 메뉴 무궁무진해.
한 시간 한 백오 가지 정도 <laughs> 할 수 있고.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백팩이야.
아, 응.
귀엽지? 이제 펌킨 스파이스의 계절이 와서 가을이다. 이거 왠지 내 거 같아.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아, 가을이다, 가을이야.
재밌지. 어, 제 물건 소개하고.
너무 좋았다. 너무 오랜만이다. 오빠 십삼 번 먹을 거야?
랭리 최고의 맛집.
맛이 어때요? 음, 음, 맛있어.
국물이 미쳤겠지?
음, 김이 막
훌륭해.
훌륭해.
그냥 훌륭해. 미쳤어 그냥.
와, 국물 뭐야? 맛있겠는데? 고기가 진짜 많아.
후추를 넣어줘야지. 쫑.
음, 진짜 난 베트남보다 맛있어. 후쿠옥보다 맛있지 않아?
선배.
천배? 와, 속 풀려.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최고. 와, 랭리의 파이브 가이즈가 대박이다.
어?
언제 오픈해?
Coming soon.
다 지어지면 와봐야겠는데?
그니까.
샌드위치 맛있겠다. 무슨 샌드위치?
앨런드 크루아상 먹자.
그래. 드디어 이 자리를 get할 수 있었습니다. V. <laughs> 아, 와, 진짜 잘 찍는다. 근데 오빠 우리 벌써 세 번째 오는 거야.
그게 여기 우리는 그냥 찐 맛집이네.
<laughs> 진짜 좋아해. 또간집.
산미가 없어서 좋아.
와, 진짜 씁쓸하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진짜. 먹자.
아, 샌드위치 이런 거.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바삭해. 나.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 맛집이네.
오늘도 바빠. 맛있겠지? 와, 이제 가을 느낌 난다.
이 분 뒤에 온대.
진짜 빠르다.
음, 재밌다. 이렇게 해가지고 반을 이렇게 가르면 컵에 꽂기 쉽죠?
음, 아, 컵에 꽂게. 음.
자, 일단 얼음.
네. 테킬라가 중요하지.
그쵸. 또. 얘도 내가 만든 그냥 심플 시럽이야.
이게 뭔데? 음. 이게 간단하던데, 그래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응. 반 묻혀져 있는 곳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
아니야, 내가 일단 한번 간해볼게.
응? 단계였고요. 짠. 짠!
Me too, me too.
와, 진짜 신기해. 오, 카드구나.
오.
와, 재밌는 질문 많을 것 같아.
비 온다. 집에 언제 가니? 잘 놀았지 뭐야.